논에 놓았는데 이쪽에다가 농막을 하나 지을까 생각 중입니다. 음. 한 이쯤에 농막을 하나 지을까 생각 중입니다. 여기 뭐 봄 되면은 옥수수도 심고 깨도 심고, 저 앞에 강이래 가지고 이렇게 뭐 잠깐 잠깐 일하다 쉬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거랑에 가가지고 뭐 물고기 잡아도 되고.
아, 다 새가 똥을 이렇게 싸놓노. 아, 어딨어, 이씨. 비도 않네. 어. 이쪽으로, 이 밑으로는 나중에 통발을 넣고, 저쪽으로는 꺽지 낚시를 하면 돼요. 제일 처음에 꺽지 낚시 영상 올렸던 곳이 저기입니다. 저쪽에다가 지으면 괜찮겠죠?